응? 얼만큼 좋아요?
와.
우와! 이번에 거품도 풍성하네, 그치, 하울아?
응. 와.
우와, 사과 잡았다.
아잉.
아잉?
아잉.
사과 잡았다.
야.
아니야?
응.
<laughs> 좋아? 따뜻하고? <laughs> 재밌었어, 하울아?
응.
비 맞고 물놀이하고. 응?
어.
복실복실. 거품 만져봐, 거품. 우와. 어? 엠버가 안 보이는데? 엠버가 안 보여. 까꿍. 어? 눈이 보이네.
아.
엠버야.
잉.
잉? 오잉?